누가복음 24장 44절 말씀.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하시고. 성경을 영어로 바이블이라고 합니다. 바이블이라는 말은 라틴어 비블리아에서 나온 말로 비블리아는 책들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책들이라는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성경은 66권의 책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혹은 마태복음, 요한복음 같은 것들이 각 책의 제목입니다. 이렇게 66권의 책들이 모여 한 권의 성경을 이룹니다. 66권의 책들은 약 40여 명의 저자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저자 중에는 솔로몬 같은 왕도 있었고, 에스라 같은 학자도 있었고, 베드로 같은 노동자도 있었습니다. 성경은 다양한 배경을 지닌 사람들이 쓴 책입니다. 성경이 기록된 기간은 약 1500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1500년 전이면 대략 삼국시대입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에 걸쳐 성경이 기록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에 걸쳐 기록되었다 보니 66권 각 책들은 기록된 배경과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어떤 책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기도 전에 기록되었고, 어떤 책은 이스라엘이 전성기에 있을 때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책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 기록되었고, 또 어떤 책들은 포로에서 돌아와서 기록된 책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성경 안에는 다양한 주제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저자들은 자신이 속한 시대적 상황과 배경 가운데 자신의 경험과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록했기 때문에 성경 66권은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장르도 다양합니다. 역사적 이야기를 다룬 책도 있고, 시를 모아놓은 책도 있고, 법률과 같은 역할을 하는 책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 기록되었지만 읽다 보면 통일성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1500년간 약 40여 명의 사람들이 다양한 배경과 상황 속에서 다양한 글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그 흐름과 주제가 통일성과 일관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앞서 읽은 누가복음 24장에서 예수님은 이 모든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성경은 시대와 배경을 뛰어넘어 예수님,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성경을 모자이크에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자이크를 보면 작은 조각조각이 모여서 큰 그림을 만들어냅니다. 마찬가지로 성경도 66권의 책들이 각각 다른 주제를 가지고 있지만 전체를 모아놓고 보면 큰 주제를 드러냅니다. 1500년에 걸쳐 서로 다른 40여 명의 사람들이 쓴 글이 이렇게 통일성을 보여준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은 사람이 쓴 책이기도 하지만 성령께서 주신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어떤 자세로 읽어야 할까요? 한마디로 성경을 읽을 때 현미경으로도 보고 망원경으로도 봐야 합니다. 현미경으로 본다는 것은 모자이크의 작은 조각조각들을 자세히 살펴보는 것을 의미하겠지요. 다시 말해 성경 66권 책 하나하나를 깊이 있게 읽는 것입니다. 각 책의 배경과 그 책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주제, 특성을 이해하면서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시에 망원경으로 본다는 것은 모자이크의 전체 그림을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성경을 읽을 때 이 모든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라는 큰 주제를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읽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성경을 읽는 것을 가리켜 그리스도 중심적 성경 읽기, 조금 어려운 말로는 구속사적 성경 읽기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성경을 읽을 때 고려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은 고대에 기록된 책입니다. 고대인들에게는 오늘날 우리와 같은 과학적 지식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상황과 문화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읽다 보면 오늘 우리의 과학적 상식과 맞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내용이 우리의 과학적 지식과 맞지 않는다고 해서 성경을 섣불리 틀렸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이 담아내고 있는 깊은 속뜻을 읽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이 세상이 7일 동안 창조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과 달이 지구보다 나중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과학적 상식으로 보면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과학적 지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7일간의 천지 창조를 보면 그 안에 일정한 규칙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분리시키는 작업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궁창과 바다를 나누시고 바다와 육지를 나누십니다. 그 후 넷째 날과 여섯째 날은 분리된 것을 채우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빛과 어두움으로 나눈 곳에 해와 달과 별들을 채우시고 궁창과 바다에 새와 물고기를 채우십니다. 그리고 바다와 육지에 짐승과 사람을 채우십니다. 여기서 분리를 거룩이라고 하고 채움을 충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거룩과 충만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거룩과 충만함을 통해 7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신앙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경은 책들입니다. 성경은 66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66권의 책은 서로 다른 배경과 다른 상황 속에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66권의 책은 일관성과 통일성을 가지고 한 가지 주제를 드러냅니다. 그 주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실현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현미경으로 볼 수도 있어야 하고 망원경으로 볼 수도 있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성경의 내용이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과학적 지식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섣불리 성경의 내용을 틀렸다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성경 안에 담겨 있는 영적인 진리, 신앙적인 진리를 읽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오늘 10분 성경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는 성경의 신약, 구약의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